안녕하세요. 보통 게임기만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별로 없으시지 않나요? 게이머분들이라면 게임기에 게임 타이틀까지 다수의 제품을 가지고 계실 듯한데요. 판매는 원하는데 여러 가지를 따로따로 판매하기는 번거롭고 게임기에 액세서리 타이틀까지 한 번에 처분하고 싶으셨다면 중고 노트 49에서는 가능합니다. 닌텐도 스위치 플스 엑박까지 기타 액세서리까지 함께 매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데요. 방문 매입도 가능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매입을 원하시거나 제품이 무거워서 옮기기 힘드시다면 택배비 퀵 매입이 가능한 데다 비용 지원까지 해준다니 이렇게 편할 수 없습니다. 14년 이상의 경력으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기기에 매력적인 가격을 제시해드릴게요. 부담 없이 상담 받아보세요.